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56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56편 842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842페이지 56편 1절에서 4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56편 1절에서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이 새벽에 예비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지금 다윗이 어려움에 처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움은요, 예상된 어려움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56편 그 표제글을 보시죠. 머리글에 뭐라고 나와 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되어 있나요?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에게 잡힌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다윗이 사울왕의 죽음의 위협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간 겁니다. 자, 이 블레셋에 갔는데 그곳이 해필 어디냐? 가드라는 곳입니다. 블레셋은 여러 도시국가들의 연합체입니다. 그 중에 가드는 굉장히 큰 도시였고, 이 가드가 어떤 곳이냐? 다윗이 죽인 골리앗 장군의 고향입니다. 가드 사람들에게 골리앗은 영웅이란 말입니다. 그 사람을 다윗이 죽인 겁니다. 그곳에 다윗이 급하다고 도망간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만약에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도망 안 가고 이스라엘 땅에 위험하지만 그래도 남아 있었다면 그래도 하나님은 다윗을 지켜주지 않았겠습니까? 지켜주셨을 겁니다. 아무리 자기가 급하다고 저 우상숭배의 땅으로 도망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 이 잘못은, 이 위기는 예상됐던 위기입니다. 다윗이 인간적인 판단으로 잘못돼서 블레셋으로 간 거죠. 자, 이 상황에서 다윗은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다윗 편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십니다. 내가 잘못 판단해도 그래도 기도하면 하나님은 나를 붙잡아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상황 가운데 막힘이 있을 때 그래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다윗 주변에 다윗을 죽이려는 원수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사울왕이 버티고 있었고 지금 블레셋 땅에는 다 싫어합니다, 다윗을. 그 블레셋 왕 아기스만 다윗을 조금 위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었죠. 그래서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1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침에 압자하나이다. 오죽했으면 이런 표현을 쓸까요? 사람들이 자기를 삼키려 한다는 겁니다. 블레셋 왕은 자기를 잘해주려 하지만 그 신하들이 다윗을 경계합니다. 아니, 왕이여, 이 사람이 누굽니까? 골리앗 죽인 사람 아닙니까? 다윗은 천천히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했던 그 사람 아닙니까? 굉장히 두려워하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요, 다윗이 목숨의 위협을 느낍니다. 여기 있다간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침을 질질 흘리고 미친 사람처럼 흉내를 냅니다. 겨우 그 자리에서 그런 모습을 흉내내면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다윗의 신세가 어떤 상황입니까? 안타깝죠. 이 상황에서요, 다윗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이 상황에서도 지금 자기가 잘못 판단해서 블레셋 땅에 왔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 어떻게 기도합니까? 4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똑같은 내용을요, 11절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11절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아멘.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사람이 나를 어찌하겠는가. 놀라운 고백이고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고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못할 거다 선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윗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 기도한 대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기도한 대로 믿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는 기도대로 하고 삶에서 걱정은 걱정대로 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셨습니까? 기도한 대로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윗이 미친 사람처럼 흉내를 하고 그 위기를 벗어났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는 다윗을 어떻게 도와주셨나 보십시오. 다윗이 도망간 곳이 아둘람 동굴입니다.
아둘람 동굴에 갔는데 그렇게 정말 절망 가운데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사람들을 보내주시는데 한두 명이 아닙니다. 400명을 보내주십니다. 나중에 이 사람들이 600명으로 늘어납니다. 그 나중에는요, 더 많이 늘어나죠. 우리 이제 계속 그것을 사무엘하를 통해서 보게 될 텐데요. 사무엘상에 먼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2장 1절과 2절 사무엘상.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자, 도망갔더니요, 그 얘기를 듣고 자기 가족이 먼저 다윗에게 찾아옵니다. 사울왕이 다윗의 가족을 가만 놔뒀겠습니까? 얼마나 핍박했을까요? 살 수가 없는 것이었을 겁니다. 도망오죠, 같이. 그 다음 2절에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아멘. 나중에요, 여러분, 이 400명이 다윗 왕국을 세우는 기초 멤버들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600명이 늘어나죠. 이 400명 가운데 다윗과 함께 목숨을 걸고 전쟁에 싸운 30여 용사가 여기 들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정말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 붙잡은 믿음의 사람에게 도움의 손길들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요, 내가 부족한 생각과 잘못된 판단조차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면 하나님 그것을 선하게 바꿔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실수했다 당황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의지하면 되는 겁니다. 아둘람 동굴 같은 상황이 있다 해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의지하는 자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사람이 나를 어찌하리까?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시편뿐만 아니라, 이 시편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 내용을 보았을 때도 우리 크리스천은 참 적극적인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요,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러시거든요. 고난을 앉아서만 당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가 고난을 벗어날 수 있는 최대한의 길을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의지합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 또한 역사하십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정 할 것이 없으면 기도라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리고요, 다윗에게 있는 가장 훌륭한 점, 하나님 앞에 자기 마음을 속이지 않습니다. 꾸밈 없이 다 있는 그대로 고백합니다. 우리 8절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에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자기가 지금 너무나 괴롭고 눈물을 많이 흘리는 이 상황 가운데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하나님, 내가 병에 담을 정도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고 있는 마음 다 고백하고 있는 거죠. 다윗이 시편 109편에 보면 더 심한 기도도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109편 볼 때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자기 원수에 대해서 아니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요, 여러분, 하나님께 못할 고백 없습니다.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다 고백하고 토해내는 것이 내가 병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마음이 살 길이고 내 영이 뻥 뚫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걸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다 고백합니다. 우리 9절에 그래서 선포하죠. 이 믿음의 선포로 우리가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내가 기도하는 날에 원수들이 물러갈 것이니까 하나님이 내 편인 걸 내가 그렇게 알겠습니다. 이런 고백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기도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도우셔서 원수들이 물러가게 하실 겁니다. 그러면 그때 하나님이 내 편이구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주일에도 말씀드렸죠. 아멘으로 받으시라고요. 그러면 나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그렇게 하나님과 나를 이어주는 영적인 끈인 줄 믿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라는 큰 간판을 본 적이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그래, 맞다. 내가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는가? 여러분, 분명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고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인데 무엇을 걱정하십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적극적으로 기도하시고 다 고백하심으로 오늘 내 편 되어주신 하나님의 은혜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겠습니까? 내가 그래도 부르짖을 수 있는데 왜 두려워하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아둘람 동굴 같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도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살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그것이야말로 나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는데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 같은 믿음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으로 받습니다. 이 고백이 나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